안녕하세요. 이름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다육식물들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이름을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아, 이 아이가 그 아이였지 이렇게 구별하기 쉽겠죠. 제가 금요일날 몇 개를 샀어요. 새로운 아이들로. 그런데 보니까 이름표가 이렇게 보통 요 사이즈 밖에 놔두면 이제 햇빛을 가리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작고 어, 사이즈가 맞게 한번. 근데 이거는 제가 직접 이제 가위로 오려가지고 만들었어요. 어, 그리고 이, 이 이름표가 좋은 이유는 각도가 꺾여 있죠, 이렇게. 그래서 이름이 잘 보여요. 작지만 이름이 잘 보이고 편해요. 걸, 걸거치지 않아요. 그냥 커가지고 별로 바꿔주려고 하는데, 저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생긴 플라스틱이 있어야 되잖아요. 이겁니다. 이게 뭐냐면 제 남동생이 좋아하는 컵라면 왕뚜껑입니다. <laughs> 왕뚜껑. 이거가 항상 집에 있어요. 왜냐면 남동생이 라면, 컵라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저거는 괜찮겠다. 얇으니까 가위로 잘라가지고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겠다 해가지고 가져왔는데, 그러니까 왕뚜껑의 어느 부분이냐면 이렇게 이 부분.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름을 써줘가지고, 여기 온슬로우도 있네요. 이 정도 화분 한 중간 화분이죠. 그러니까 한, 그래서 밑에 날짜, 날짜를 좀 적어주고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잘라가지고 만들어 볼게요. 이 정도로 이 부분, 음, 이렇게 먼저 이렇게 크게 이 부분을 쓸 거니까 잘라줘요. 여기다가 요 윗부분, 여기 이렇게 되죠? 대충 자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부드럽게 매끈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자, 여기서 이름을 먼저 적어주세요. 음, 요 꺾인 부분, 윗부분은 이름, 밑에는 날짜, 십팔 년 십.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는데, 잘라줘. 일단 크게 등분해서 세 개, 세 개거든요. 세 개. 이렇게 자른 다음에 요 위가 이렇게 조금 매끈하게 둥글려서, 저는 동그란 모양이, 어, 좀 날카로우면은, 음, 아플 수도 있으니까 밑에는 약간 뾰족하게 이렇게 잘 꼽히게 사선으로 해도 되고 예쁘 가운데로 이렇게 V자로 잘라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식물은, 어, 특엽 옥접이라고 하고 또 톱시터비라고도 불리는, 자, 이름표를 빼주고요. 한번 꽂아볼게요. 여기 옆에다가 자, 혹시 훨씬 잘 보이죠? 작으면서도. 네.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이 큰 걸 빼고, 이 아이는 황, 황홀한, 황홀한 연꽃이라고 하는 아이인데, 어, 여제라고도 불리는 아이예요. 이름이, 그러니까 이름이 두세 개 되는 애들도 있고, 하여튼 이름이 여러 개예요. 하여튼 한 아이라는 거. 이 아이와 같은 아이예요. 제가 키우던, 이것도 얼마, 구월달에 샀죠. 얘는 시월달에 이번에 산 거고, 얘가 너무 예쁘길래 하나 더 샀어요. 이거는 근데 모양이 조금 다르죠. 이거는 이파리가 약간 웃자란 거를 제가 샀고요. 이파리도 이렇게 길쭉하게 웃자란답니다. 그래서 모양이 같은 아이지만 네, 햇빛의 양에 따라서 이파리 모양이 달라져요. 이렇게 길쭉한 거 보통 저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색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샀고, 어, 이 아이는 어, 웃자라지 않았고 동글동글 귀엽게 잘 자랐네요. 근데 색깔은 얘가 더 이제 현재 예쁘죠. 왜냐면 제가 밖에서 가을 볕을 잘 보여줬거든요. 최근에 한 달 동안. 그랬더니 색깔이 이제 굉장히 예뻐졌어요. 턱시판이라고 하는 어, 굉장히 특이한 아이인데 되게 풍성한 이파리가 굉장히 많은, 여기 보시면 아가가 있네요. 너무 귀여워요. 보이세요? 여기 귀여워. 올라오고 있네. 이렇게 생겼어요. 감사합니다.